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그 언박싱 영상들에서는 처음 보여드리는 알리익스프레스라는 곳에서 케이스를 산 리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알리익스프레스는 그 중국 사이트로 알고 있는데 케이스들이 너무 저렴하고 무료 배송인 곳입니다. 하지만 배송이 한 달 정도가 걸려서 거의 선물식으로 깜짝 우편으로 오거든요. 근데 저는 한국에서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빨리 받는 것보다는 싸게 늦게 받는 게 더 괜찮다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언박싱까지는 아니고 제가 사실 미리 한 번씩 뜯어봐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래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다 새 거니까. 일단 첫 번째로 이거는 영수증 케이스인데요. 제가 커플 케이스를 하려고, 저는 핸드폰이 검정색이라서 하얀 글씨, 남자친구는 핸드폰이 흰색이라 검정 글씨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이천이백십일 원입니다. 젤리 케이스예요. 이렇게 투명 젤리 케이스고요. 이렇게 이게 다 비쳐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흰 글씨로 영수증 글씨입니다. 한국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핸드폰 바꾸기 전에. 근데 알리에서 파는 거예요. 무려 오분의 일 가격으로, 한국에서 다르게. 그래가지고 그냥 시켰어요. 이거 달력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 달력을 꽂아서 같이 이 케이스에 쓰는 거고요. 이 달 이천구백사십삼 원이에요. 이것도 달력 껴서 유월달 달력을 껴봤고요. 달력을 꽂는 칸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 케이스 자체에 달력을 꽂는 겁니다. 이것도, 이것도 젤리, 투명 젤리 케이스에 이렇게. 배송이 이게 제일 빨리 와가지고 나머지 배송을 기다린 케이스고요. 한 삼 일 정도 착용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가격이 이천구백팔십 원. 이것도 작게. 이게 홀로그램이 예쁘긴 한데 기스가 진짜 많이 나긴 하더라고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슬림 매트 케이스인데요. 어, 위메프랑 쿠팡 같은 데서 많이 팔긴 하던데 그래도 저는 여기가 또 싸서 이거는 천이백칠십삼 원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구매해봤고요. 이 케이스 낀 거거든요. 근데 되게 얇아요. 이게 영 점 삼 밀리미터라고 설명이 돼 있는데 매트라서 이거는 아까 다른 젤리 케이스보다 안 비치죠, 화면이. 이렇게 지문 잘 안 남는? 근데 이제 미영이가 이걸 보더니 손에 잘 이렇게 떨어뜨리고 왔다고. 이렇게 매트 케이스니까. 익스프레스는 사실 핸드폰을 제가 아이폰 텐인데 아이폰 에잇 때부터 자주 이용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좋은 가격에 한국에서 파는 것과 다를 거 없는 퀄리티를, 퀄리티의 케이스를 구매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근데 처음에 구매했을 때는 너무 배송, 배송 기간이 오래 걸려서 조금 존버하기 힘들었지만 이젠 익숙해져가지고 케이스를 살 때 무조건 알리를 먼저 둘러보는 편입니다. 제가 케이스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한국의 알리에서 케이스 사는 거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케이스 덕후이신 분들은 알리에서 케이스를 사서 챙깁시다. 자신의 통장이 통장이 되지 않게. 저는 미영이가 케이스 그만 사라고 했는데 또 살 수도 있어요. 그럼 안녕!